이 시간 제가 먼저 묵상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말씀 나눔 시간을 통해 조금 공부를 나누었던 경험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그 깨달음은 우리 성구 형제로부터 왔다 말씀도 드렸고요. 우리 말씀 나눔의 시간이 성경에 대한 안목을 넓히는 시간이 될 수 있겠다라는 공부의 시간으로서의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그 본문이 기록되고 있는 상황, 그 상황을 완전히 제거해버린 채로 그 본문이 말하고 있는 문자적인 내용만으로 이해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마태복음을 가지고 살폈죠. 신약 성경의 기록 연대들을 우리는 지난주에 쭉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각 책들이 어떻게 서로 연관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도 살펴보았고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게 잘 살펴보아야 각 책들의 의미를 더 자세히 알 수 있다라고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는 왜 각각의 책들이 다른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이해하고 읽어야 성경의 깊은 의미를 헤아릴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했던 것이죠. 성경은 그것을 기록하는 이와 그것을 읽는 이의 관계를 잘 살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당시의 의미를 깊이 헤아릴 수 있는 것이죠. 그 작업을 거쳐야만 지금 이 순간에 이 본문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확인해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을 다 생략해버리고 문자적인 내용으로만 성경을 읽으면 오도된 확신에 가득 찬 종교 중독자가 될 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경이 기록되는 과정에서 성경을 기록하는 이가 이 성경을 읽는 이에게 무엇을 전달하려고 하는지 그 의도를 살피는 것의 필요성에 대해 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앞에 그림을 먼저 좀 설명드리면요, AD 70년에 예루살렘 성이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완전하게 무너져버리는 모습을 그린 그림입니다. 외국의 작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이 남유다가 바벨론에 완전히 멸망해버리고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파괴된 모습을 상상하게끔 우리에게 도움을 줍니다. 예레미야 애가는요, 기원전 586년 또는 587년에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포위되고 함락되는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적들이 내 삶의 주변에 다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는 성을 다 둘러싸고 있고 이들이 쳐들어왔고 이들이 내 삶의 자리를 완전히 무너뜨려 버린 경험 속에서 이 본문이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애가가 담고 있는 내용은요, 정말 참혹하다라는 마음을, 그 마음을 마음에 품은 채 공감한 채 성경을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자신들의 눈에는 참으로 웅장해 보였던 그 예루살렘 성벽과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이 성전이요, 모욕을 당하고 약탈을 당했습니다. 기근이 이어졌고요. 이 기근이 얼마나 심했냐 하면 어머니들이 제 자식을 삶아 먹을 지경에까지 이르렀다라고 예레미야 애가 본문에는 등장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천천히 읽어보면 결국에 예루살렘 주민들이 포로가 되었고 난민이 되고 말았다. 우리가 이런 고통을 당했다. 이런 울분에 가득 찬 이야기들입니다. 그럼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의 이 기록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그런 역사적인 재난이 있었다는 사실을 전하는 게 목표일까요? 이런 재난이 우리에게 있었어 라는 것을 전하는 것, 그것만이 목표일까요? 요즘 우리는요, 개인의 또는 공동체에게 있어서 겪은 참담한 역사적인 재난, 그런 경험을 통해 받는 정신적인 충격, 그것을 트라우마라고 부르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애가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트라우마, 역사를 거쳐오면서 지금 이스라엘 민족 안에 고스란히 있는 그 트라우마, 이 트라우마의 역사적인 연원을 후대에 알리는 목표가 있다는 것, 그것 자체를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애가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는 이 트라우마를 어떻게 넘어설 수 있는가, 그것을 찾는 데까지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는요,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고 포로가 되어 잡혀간 이들이 읽을 수 있도록 기록이 된 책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그 재난을 겪었던 선조들과 세월이 좀 지나 지금 포로로 잡혀와서 태어나서 자라고 있는 그 성도들, 예루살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당면하고 있는 그 재난의 이유를 이해하도록 돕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를 살펴보면요, 이 고난의 이유를 자신들의 죄에서 찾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재난이 일어날 때 언제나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은 대체 누구의 죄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를 파악하는 겁니다. 대체 이 일이 왜 일어났는가? 그리고 누구의 잘못 때문인가? 사람들은 그걸 찾아내려고 하죠. 그런 과정을 적용해 본다고 할 때에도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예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뜻 따르지 않았음을 분명하고 솔직하게 인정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기록된 애가를 읽고 있는 이들은 누구일까 하는 겁니다. 다음 세대들입니다. 예레미야 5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조상들이 죄를 지었으나 이제 그들은 가고 없고 우리가 조상들의 죄를 짊어지고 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재난의 트라우마가 고스란히 자신들에게 있는데 이제 그 일을 저질렀던 조상들은 가고 없는데 여전히 우리에게는 이 고통이 있습니다. 이 트라우마가 있습니다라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 애가를 읽을 때 우리가 중심을 두고 주요하게 읽어야 될 부분은 이것입니다. 애가는 역사적 재난의 이유를 찾는 것에 관심을 두기보다 그 재난으로 인해 겪고 있는 트라우마, 그 트라우마로 인한 슬픔, 분노, 절망, 공포, 자기 혐오, 불안 등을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에 관심을 두고 있는 겁니다. 애가는요, 정말 형용하기 힘들 정도의 감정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재난의 생존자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생존자들이 남아 있었겠죠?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서 태어난 그 후손들의 뼛속 깊이 새겨진 이 트라우마, 이 트라우마를 통해 느낀 공포, 슬픔을 표현하라는 겁니다. 그것을 표현하는 한 양식으로 애가가 성경에 들어와 있습니다. 슬픔, 분노, 절망을 하나님께 노래로 표현하라 라는 양식으로 성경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이 기록은 지금으로부터 약 2500년 전쯤의 기록으로 보입니다. 2500년 전에 기록된 이 공포와 슬픔의 노래인 이 애가, 이것이 히브리 성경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 이 자체가 성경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애가는 역사적 재난 뒤에 살아남은 사람들을 억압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슬픔, 충격을 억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에 계속해서 직면할 수 있도록 슬픔의 노래, 애가로 만들어 그들의 예식 때마다 부르도록 했습니다. 자신들의 애도, 슬픔, 불평, 원망, 자기 혐오, 불안을 노래로 하나님께 계속 이야기하라고 만든 겁니다. 예배 때마다 울려 퍼집니다. 여러분, 이 애가를 정경으로 수록하고 있는 성경의 정신은 이겁니다. 슬픔을 억압하지 않겠다. 그리고 그 슬픔을 하나님 앞에 노래로 고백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겪고 있는 슬픔과 분노와 원망과 좌절을 하나님 앞에 노래로 계속해서 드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역사의 주관자라고 우리는 하나님을 고백하는데 이 역사적 재난을 하나님 모르실까요? 그리고 그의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 고통, 불안, 슬픔, 좌절 모르실까요? 그러나 애가는 이렇게 기록으로 남아서 사람들을 통하여 예식 때마다 하나님께 고백하라고 가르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애가를 보는 신학적 눈이 이렇게 긍정적이었던 건 최근의 일입니다. 애가라는 성경을요, 오랫동안 이 애가는 신학적으로 건전하지 못해 라는 의견을 가지고 이 애가를 약간 경원시하고 도외시하는 경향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애가는 히브리 성경 안에 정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수많은 편집의 과정을 거쳐서 버려지지 않고 이 노래가 성경 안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애가가 주는 교훈은 이렇습니다. 사람은 자신에게 일어난 역사적 재난 가운데 겪고 있는 슬픔, 분노, 고통, 이 모든 것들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시간, 공간이 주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잊지 않고 계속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겪고 있는 고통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2500년 넘은 기록이요, 이 재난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다. 이 사실도 매우 놀라운 것입니다. 그래서 성서의 기록을 쉽게 무시해 버릴 수는 없는 법이죠. 애가는 자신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 폭행, 억압의 경험을 노래로 말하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가혹한 역사의 압제 속에 사는 민중으로서 겪는 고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통을 민중가요로 부르기도 했었죠. 이 고통을 노래로 만들어 민중들이 함께 불렀습니다. 우리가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잊혀지지 않도록 노래로 만들어서 사람들이 함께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하나님께 말하라고 요청하고 있는 오늘의 애가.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이 고통이 어디로부터 온 것인지는 헤아리기 참 힘듭니다. 애가서를 보면요, 이 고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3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진노의 몽둥이에 얻어맞고 고난당하는 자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애가를 꼼꼼히 읽어보시면, 하나님, 나 지금 왜 이렇게 황폐하지요? 왜 이렇게 지금 무너져 있지요? 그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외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애가는요 5개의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애가 중에 오늘 본문이 속한 부분은 매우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애가 전체에서 중심부에 해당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장 19절부터 66절까지 이 부분을 잘 읽어보면요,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들이 하나님께 계속 대화를 시도합니다. 하나님께 말을 겁니다. 자신들의 트라우마를 가감없이 하나님께 쏟아놓는 동시에 자신들이 겪고 있는 잊을 수 없는 이 고통을 극복하게 하실 분 하나님이라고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19절부터 22절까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겪은 그 고통, 쓴 쑥과 쓸개 같은 그 고난을 잊지 못한다. 잠시도 있을 수 없으므로 울적한 마음 가눌 길 없다. 그러나 마음 속으로 곰곰이 생각하며 오히려 희망을 가지는 것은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애가를 기록한 이의 의도를 살필 수 있습니다. 애가는요, 이 노래를 하면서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기다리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가 그렇지 않습니까? 애가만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은요, 지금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이들이 그것을 넘어설 수 있도록, 그것을 계속 직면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께 대화를 걸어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사랑과 긍휼을 경험하라고 계속해서 요청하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애가가 그 기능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공동체 예식 속에서 부르는 노래로서 기능하라. 그렇게 기록한 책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고난과 고통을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드러내라 라고 오늘 본문은 요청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식 가운데, 예배 가운데, 주일의 예배 시간을 통하여 여러분의 고난과 고통을 숨기지 말고 하나님께 드러내는 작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때로 우리는 공동체적 고통을 함께 느끼기도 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불어 자신이 겪고 있는 개인적 고통을 하나님 앞에 쏟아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애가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또 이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내 고통을 이야기할 때 정갈하게 이야기할 필요 없습니다. 좋은 단어 선택해서 멋지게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불평해도 되고 원망해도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정말 화가 납니다 라고 분노를 쏟아내도 괜찮습니다. 그것을 애가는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애가의 기록자는 거기서 멈추라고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과 대화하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반응을 기다리라고 요청합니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참고 기다리는 것이 좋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이런 대화를 젊은 시절, 이 젊은 시절에 상징하는 바는 이겁니다. 즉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기 십상인 그 시절에 오히려 자신이 당하는 고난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놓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희망을 기다리는 것을 배우라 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애가를 기록하고 있는 기록자의 의도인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이든교회 교우 여러분, 성경은 그리고 예수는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끊임없이 소개해 줍니다. 그리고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숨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고통으로 인해 어그러진 자신의 모습을 공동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숨기지 말고 오히려 함께 드러내고 함께 확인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과 긍휼을 경험하라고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예배가 바로 그런 시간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 가운데도 우리에게 들려졌지만 어쩌면 희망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새로운 희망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겸손하게 살아갑시다.